삼 미터가 넘는 닥풀이 이제 정상적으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열매는 뭐 금화규하고 닥풀하고 비슷하죠. 닥풀은 종이 원료이자 뿌리는 한약재인데 금화규하고는 다른 풀이죠. 이렇게 보면은 꽃도 닥풀이 제일 큽니다. 키가 삼 미터 가까이 되고 금화규는 이 미터 전후. 그런데 닥풀도 금화규라고 꽃차를 마시는 분들이 있는데 점성질이 강한 닥풀이죠. 그래서 닥풀 꽃차는 마시면 안 되고 금화규 꽃차도 식약청에서는 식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닥풀 꽃이 연미색으로 아주 예쁩니다. 아울러 가장 큰 차이는 닥풀은 이렇게 여덟 갈래로 쭉쭉 갈라져 있습니다. 그런데 금화규는 다섯 갈래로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. 제일 큰 차이는 잎사귀이고 두 번째는 키가 차이가 일 미터 가까이 납니다.